비를 표현할 방법이 없네. 보이나?
아니요.
보여. 비가 와요. 여기 비가 와요. 아, 비가 왔다. 어디? 아하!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 이거 괜찮다.
예쁘다.
좋은데? 집 소개해주세요.
여러분, 복도가 이렇게 펼쳐져.
아. 자, 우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지금 시간은 몇 시죠? 9시. 야식이네, 야식. 친구들, 비 온다! 뛰어! 뛰어! <laughs> 어디야? 저기야!
먹으면 모르겠네.
골라봅시다.
Einmal 분짜, 드라이.
이랬어. 콩 뿌리고 싹쓸이했습니다. 완뽕! 자, 지금부터 룰이 있습니다.
침묵.
네, 침묵. 이렇게. 여러분, 저는 지금 아침에 조금 일찍 나와서 물이랑 아침에 먹을 거 사야 돼가지고 마트를 들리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8시 반. 오케이. 미션 완료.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빨리 먹고 가야지. 여러분, 저는 지금 바이마 학교로 가고 있어요. 오늘도 화이팅! 지금 30분을 버스를 기다려야 되고 20분을 그 버스 타고 학교로 올라가야 돼요. 안 가고 싶어. <laughs> 집에 가고 싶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저 끝났어요. 이제 또 내려가야 되는데 또 버스를 기다려야 돼요. 근데 여기 앞에 조금 멋있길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저는 어제 먹었던 식당에 다시 왔는데 누구랑 왔게요? 안녕. <laughs> 반가 반가. 언니는 쌀국수, 나는 분보남보라는 메뉴를 시켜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도 카페야? 그렇네? 어머.
커피를 시켰는데 말이죠. 너무 뜨거워서 만질 수가 없어요. 사약인 줄 알았잖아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영상인데 저러고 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
아니 진짜 커피가 맛집이에요. 아니 우리가 이게 생각했던 그런 식감이 아니라, 맞아, 케이크는 아니고.
응, 응. 케이크 아니야. 응, 호두 씹어 먹는 느낌인데.
아 근데 호두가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호두도 아니야.
그 호두가 아니야. 응, 응. 여기. 오.
안녕. 집들의 색깔이 참 예뻐요. 여기의 단점은 진짜 이 돌 바닥. 캐리어를 가져오면 힘들어요. 우리는 지금 희귀서적을 파는 서점을 가고 있는데, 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이거야. 아예 퓨전인가? 아니야, 여기 영업 중이라고 돼 있잖아.
여기 맞아?
영업 종소 6시야.
아, 여기 아니잖아.
우리가 여기 바라보고 있으니까.
구글 방향은? 아니 우리가 갈게.
요거잖아, 요거. 이거 통편집해줘.
안녕. 아니 절대 그럴 수는 없어. 뭐야? 바로 옆에 있어요. 이 언니, 저 언니 뭐야?
헉, 근데 멋있다. 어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이건 옛날 엽서인가? 파는 건가?
음.
좀 옛날.
멋있다. 머리 아파. 이거 멋있다.
그치? 얘는 안 팔 것 같지?
응.
얘는?
이건 왜 사는 거야, 근데?
바이마르 적혀 있어서. <laughs>
아니, 그냥 지도를 사. 이럴 거면. <laughs> 난 이게 진짜 멋있는데 왜?
마음에 드는데?
아니야, 각자의 취향 있는 거야.
만약에 2유로가 된다면 너도 엽서 하나 고를래?
아니,
다 맞네?
난 마그넷 산다니까. 다시 올 것도 아니면서 <laughs> 지도를 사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 다시 올 게 아니니까.
아하.
50 Cent bitte.
밖에 나와보더니 이상하대요.
<laughs> 더 이상해.
내가 그렇게 이게 멋있다고 했더니. 오케이, 잘 샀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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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눈 깜빡이는 게 인사라고 했어.
조심해, 차가 온다고.
그치? 어, 다가온다. 응? 응?
엄마, 너가 좋대.
안녕? 응? 다시 가? 또 갈 거니? 안녕, 잘 가.
어, 비 온다.
그러게. 비가 갑자기 오네.
이렇게 못생긴 마그넷 처음 봐.
지금 열심히 가는데 비가 와요. 비가 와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요. <laughs> 추억이야, 추억. 웃어. <laughs> 비가 눈을 잘 못 뜨겠어. 빨리 가야 돼. 아이고.
나는야 쥬니탱구. 구독.